한국 마라톤의 전설 손기정 선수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 1947 보스톤이 추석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애들 그냥 다 당신같이 되고 싶은 거야. 당신 영웅이잖아.
영웅은 무슨, 일본 사람 이름으로 기록이 남은 거지.
가슴에 일장기를 단 채 달려야 했던 1936년 베를린 올림픽, 그리고 10년 뒤 처음으로 태극마크를 달고 국제대회에 출전했던 1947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 독립을 알리기 위해 달리고 달렸던 마라토너들의 가슴 벅찬 여정을 담은 이야기 1947 보스톤의 관람 포인트를 소개합니다. 1936년 손기정 선수는 베를린 올림픽에서 일장기를 가슴에 달고 일본인 손키테이 이름으로 출전해 금메달을 수상합니다. 이후 손기정 선수는 빼앗긴 영광을 되찾기 위해 1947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의 감독으로 나서는데요. 제2의 손기정을 꿈꾸는 마라토너 서윤복을 발탁하게 되고 두 사람은 전 세계에 독립을 알리겠다는 생각 하나로 보스턴에 가기까지 험난한 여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베를린의 영광이 조선인의 손기정의 영광이야? 일본인 손기태의 영광이야. 그건 절대로 지워지지 않아.
선생님 유니폼에 일장기 달릴 거 모르고 뛰셨어요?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까놓고 나라가 당신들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실화를 소재로 한 작품인 만큼 실존 인물과 출연진의 싱크로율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요. 제작진은 외형부터 성격까지 손기정 선수와 닮은 배우 하정우에게 가장 먼저 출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하정우 역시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출연을 결심했다고 하죠. 이미 하정우는 영화 추격자, 국가대표, 1987 등 실화를 모티브로 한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했기에 이번 작품에서도 몰입도를 더욱 높일 예정인데요. 여기에 손기정에 비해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처음으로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달렸던 또 다른 영웅, 서윤복 선수를 연기한 임시완의 열연도 주목해볼 법합니다. 실제로 임시완은 마라톤 선수들의 훈련량 60, 70%를 소화하며 체지방을 6%까지 낮춰 서윤복 선수와 싱크로율을 높였다고 하죠. 황해 범죄와의 전쟁, 수리남 등 많은 남자 배우들과 남남 케미로 관객을 사로잡은 하정우와 미생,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에서 남다른 브로맨스를 선보인 임시완. 과연 처음으로 합을 맞춘 두 배우의 호흡은 어떨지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1947 보스톤의 연출은 한국형 블록버스터의 원조 태극기 휘날리며의 강제규 감독이 맡아 더욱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데요. 강제규 감독은 지난 2011년에도 영화 마이웨이를 통해 제2의 손기정을 꿈꾸는 마라토너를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작품 역시 1938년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마라톤이 주요 소재로 등장했는데요. 강제규 감독은 대학교 때 영화 불의 전차를 보고 달리기 마라톤의 매력에 빠져서 자연스럽게 손기정, 서윤복이라는 인물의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긴 시간 동안 마라톤과 손기정, 서윤복 선수에 대해 관심을 가진 만큼 영화에 대한 완성도와 현장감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1940년대 서울과 보스턴을 완벽하게 구현한 것은 물론 호주 로케이션을 통해 실제 대회를 방불케 하는 스케일로 1947년의 모습을 실감나게 재현해냈습니다.
저렇게 근본도 안 된 새끼가 무슨 나라를 대표하고 제2의 손기정이라고!
우리는 우리 이름으로 못 뛰었으니까. 애기들은 자기 조국에서 자기 이름으로 뛰게끔 해줘야지.
한국 마라톤의 전설 손기정과 그의 제자 서윤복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감동 실화, 영화 1947 보스톤입니다.